우동아, 이모가 이만큼 사다 줬지? 뻥튀기, 후코이단, 덴티페어리껌. 우동이 아까 이거 이모랑 후코이단 병원에서 먹었지? 요거 뻥튀기 먹어볼까? 한번 잘라서 줘볼게, 너는. 야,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우리 카라멜콩과 땅콩 그거 비주얼인데? 이거 봐봐. 약간 그 냄새 난다. 먹어봐. 먹어. 어디가? 여기서 먹어. 맨날 숨어. 아니, 엉덩이는 얼굴만 집어먹고. 맛있어요? 다 먹었어? 맛있어? 일로 와. 또 줄게. 앉아. 가서 일로 와. 왜 앉아? 여기서 먹어, 너. 응. 헉, 맛있어? 다 먹었네. 두 개만 먹자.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대. 안녕. 잠근다, 우동아. 아쉬워? <laughs>